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odd 연습입니다. 예, odd minutes, 20 odd minutes 했다. 그죠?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Odd, 기억하십시오. 짝이 되지 않고 외톨이로 남아있는 것, 남는 것, 짜투리 뭐 이런 뜻입니다. Odd. 그럼 여기서는 뭐예요? 20 odd minutes니까 정확히 20분이 아니고 20여 분 이런 거예요. 21분, 22분, 23분. 큰 덩어리가 아니고 큰 덩어리 옆에 21 또는 2, 3 이런 게 붙어 있잖아요. 나머지가 남아 있잖아요. 그죠? 아, 그걸 말합니다. 자, I did other jobs for neighbors and relatives in between regular jobs for a long time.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이게 odd란 말은 여기 나오는 regular와 반대되는 말이에요. 이거는 규칙적인 일이잖아요. 그죠? 나는 오랫동안 규칙적인 일을 하고 그 in 하면 in between 그 사이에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잡다한 일을 했습니다. 잡일을 했다 이 말이에요. 남는 시간에 하는 일을, 남는 시간에 하는 일이니까 잡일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거는 규칙적인 일이고 regular jobs는 이거는 other jobs 그 외에 규칙적인 것 외에 시간 날 때 나머지 시간에 하는 것. 그래서 잡일이라고 하는 거죠. 네. 자, 여기는 뭘까요? You can use odd free moments waiting for the bus or waiting in line. 여러분은 뭐 버스를 기다리거나 줄을 서서 기다릴 때 남는 자유 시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네요. 남는 이 말이에요. 일할 때 일하고 공부할 때 공부하고 남는 시간, 남는 자유로운 시간에 이런 말입니다. 이건 제가 짜투리 시간 이렇게 했죠. 그죠? Odd. 어떤 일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 외에 남는 그 시간을 말하겠죠. Odd moments. 자, 여기도 뭘까요? 여기 보면은 with many sunny spells, with an odd shower here and there 이런 말이 나와 있잖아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로 아주 해가 쨍쨍 내리쬐는 내리쬐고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날씨가 좋은 거예요. 주로 날씨가 좋은데 with an odd shower here and there 여기저기에 가끔씩 소나기가 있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가끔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로 mainly 주로 해가 쨍쨍 내리 쪼이는 거예요. 그 외 나머지 시간에 이 말이에요. Odd. 그러니까 우리가 이럴 때는 가끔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표현하는 거예요. 남아있다는 말은 남는 시간, 요거는 그대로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알맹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알맹이를 알면 공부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예. 자, in most social situations, he was the odd one out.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social situation이니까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죠. 그죠? 여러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인데, 그때 그 사람은 대부분이 외톨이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out이란 말은 사람들 사이에 끼지 못하는 걸 말해요. 끼인다는 것은 in이겠죠. 함께 들어가서 노는 거니까 in, in, out. 사람들 밖에 나와서 이 말이에요. Odd란 말은 뭐예요?
짝이 안 되는 거죠. 친구들과 같이 짝을, 여러 사람들 관계 짝이 되어서 노는 것이 아니고 자기 혼자 외톨이로 남아있는 거죠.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The odd one out 하는 말은 사람들에게 끼지 못하고 혼자 밖으로 나와 짝이 안 되어서 있는 사람, 그죠? 나머지로 있는 사람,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예. 자, 여기도 자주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At odds with somebody 하면은, 자, he was at odds with his parents 하면은 그는 뭐예요? 부모님과 다툴 때 이 말이에요. 다투다 이 말이에요. 서로 마음이 일치하지 않는 걸 말해요. At odds with. 자, 양말은 서로 다 짝이 있다 했잖아요. 그죠? 짝으로 이루어져야 정상인데 odd니까 짝이 없는 거잖아요. 짝이 맞지 않는 거죠. 그죠? 아, 그걸 odds라고 했듯이 여기는 뭐가 마음이 맞지 않는 거예요. At odds with somebody 하면 누구와 마음이 맞지 않다. 양말이 짝이 맞지 않듯이 마음이 맞지 않는 것. 그러니까 다투는 거죠. 서로 의견이 맞지 않는 거죠. 아, 그럴 때는 이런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알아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We were at odds over something. 이때 over란 말은 이런 것에 대하여, 이런 것을 두고 우리가 마음이 맞지 않았다. 의견이 달랐다. 이 말이에요. 앞에서 말했죠? 양말이 서로 짝이 맞지 않듯이 여기는 마음이 맞지 않는 것, 의견이 맞지 않는 것, 그런 걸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다투다 또는 의견이 다르다 이렇게 표현은 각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뭘까요? 자, he last succeeded against the odds. 자, 뭘까요? Against the odds. 이때는 어려움, 역경 이런 거였죠. 역경에 대항하여 역경을 딛고 성공하다 이런 말이에요. 이것은 확률에서 왔다고 했죠. 가능성. 자, 성공의 나머지는 뭐죠? 실패죠. 실패도 함께 있는 것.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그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100% 성공한다. 그건 쉬운 일이죠. 그리고 0%다 하면은 성공 가능성이 0%다 하면 뭐예요? 안 하면 되는 거죠. 그건 쉬운 일이에요. 그러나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 있으니까 어려운 일, 역경이 되는 거예요. 아, 이때 S 붙여 사용한다 했죠. 자, 여기 보면은 the odds are in favor of me getting my head kicked in 돼 있는데 이때 odds를 말하는 가능성, 확률을 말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성공과 성공의 나머지 실패죠. 나머지가 있는 것, 즉 실패도 같이 할 수 있는 것, 그게 가능성이잖아요. 확률이잖아요. 그죠? 그러나 100% 이거는 뭐야? 가능성, 확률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이미 정해져 있어요. 나머지가 하나도 없잖아요. 0% 하면은 나머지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 확률에서 가능성, 확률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in favor of 나왔다, 그죠? 가능성이 내가 뭐뭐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유리하다는 말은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여기에 번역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odds에 대한 연습이었습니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